극단적인 표현을 한 문구가 새겨진 도검 모형을 들고 사진을 찍은 것이 지금 세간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이건 너무나 지나치고 너무나 과한 행위입니다. 아니, 이거 제가 얘기한, 좀 참으세요. 도검 모형이라고 그랬어요. 아무리 피의자 신분이라도 지켜야 할 최소한의 인간적인 선은 넘지 말아야 됩니다. 이런 면에서 제가 김병주 의원님께 지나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박선원 의원님은 더 이상 필적 가지고 얘기하지 마세요. 여기서 아무도 얘기한 사람 없어요. 여기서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혼자서 왜 그러세요? 혼자서.
자,
남들이 보면 웃지 않습니까?
자,
이상입니다.
자, 박선원 의원님, 박선원 의원님, 그래도 한기호님 선배십니다. 한기호님 선배시니까 예의를 지켜주시고, 예.